네, 도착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예, 막 도착을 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환영 깊이 감사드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국민이 주인인 민주공화국이 이 나라에 수립된 이래 국민이 주인임을 보여주는 사일구 혁명으로 우리나라의 민주화가 더욱 발전했습니다. 이 민주화 운동의 시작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이이팔 정신은 우리가 과거의 기억으로 끝내서는 안 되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전부 힘을 합쳐서 이 산업화를 또 선도해온 이 지역이 다시 한번 이 법치와 민주라는 기반에 입각해서 대도약을 하고 새로운 문화가 또 발전해야만 그 정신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 대경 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경 지역이 번영과 도약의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힘껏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국 이후에 첫 민주화 운동이 이월 이십팔일 날 육십 년 그때 여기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처음으로 이 꽃이 피는 그런 이제 날인데, 우리 대구를, 어, 보수의 도시, 어떤 분들은 보수 꼴통의 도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그 당시에 이 대구는 가장 앞서 있는 도시고 진보적인 도시였습니다. 대구의 보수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 우리 사회가 보수 진보라는 정치적 진영으로 갈려서 참 큰 갈등과 대립으로 우리 사회 발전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저는 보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보수는 이 지역이 어른을 공경하고 이 유교 문화가 잘 안착되어 있는 곳이라는 그런 뜻이지 어떤 진영에 있어서의 보수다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방 공간에서도 이 대구 지역의 많은 분들이 당시에 서구 문물을 일찍 접하고 지식인들도 많아서 당시의 기준으로는 진보 인사들도 많았고 심지어는 한국의 모스크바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깨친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고 했습니다마는 기득권을 수호하는 그런 식의 보수는 이 지역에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 대경 지역은 그 기득권을 타파하고 국민의 권리가 훨씬 중요시되고 또 나라의 미래를 더 먼저 생각하는 아주 리버럴하고 진보적인 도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이 대경 지역의 경제발전 역시 그런 정신에 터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생과 협력, 대타협, 뒷거래와 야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공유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헌법 정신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이팔 의거, 사일구, 또 오일팔, 육십항쟁, 여러분들도 생생히 기억하는 이 역사를 국민 모두가 함께 공유하고 기억하는 데에서 통합과 대타협이라는 거, 상생과 협력이라는 것이 생겨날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라나는 우리 청년 세대 학생들도 이 역사를 잘 배우게 해서 기억을 해야만 우리 국민 모두가 같은 역사, 같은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상생과 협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여기 동지회 어르신들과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모이신 것이 대한민국 전체의 상생과 협력의 출발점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물의 내용은 이이팔 민주운동 육십 주년 기념 사진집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아주 정성 들여 만든 사진집인데 이이팔 민주운동을 한번 잘 이해하시 해보시라는 측면에서 네, 선물.
문재인이하고 짝짝꿍 하다가 저끼리 시나리오 짠 대로 검찰총장직을 내려놓고 대권 후보에 나와서 모든 언론이 윤석열을 빨아주고 있습니다.